오. 안녕하십니까, 공구더키 채널 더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요즘에 핫한 대세죠, 논가스 용접기입니다. 기존에 논가스 용접기라고 하면은 보통 후면에 가스를 연결도 할 수 있어서 가스 용접도 할 수 있고, 또 가스를 연결하지 않고 와이어만 넣어가지고 논가스로 용접도 할 수 있는 그런 겸용 제품이 주로 나왔었는데요. 이 제품은 가스를 연결하지 않고 논가스만 전용으로 하는 바로 그 제이식 M100이라는 용접기인데요. 사실 용접기를 팔면서도 실제로 용접을 해보진 않았거든요. 저도 아마 용접기 팔면서 용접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물론 용접도 잘 하시면서 파시는 분들도 많았겠지만 저는 판매를 하면서 용접을 직접 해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런 논가스 용접기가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용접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 제품을 한번 까가지고 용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본체 무게가 4.4kg 정도 되고요. 이 안에 용접봉을 1kg짜리를 조그만 걸 넣습니다. 그래서 다 해도 5.5kg대 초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휴대하기도 용이하고 무게도 가볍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조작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220 그냥 일반 가정 전원을 꽂아주시면은 앞에 그 버튼이 0.8, 0.9, 이게 세모 버튼을 누르면은 한 번 누르면 0.8, 한 번 누르면 0.9 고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 용접봉이 0.8mm냐 0.9mm냐 따라서 세팅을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얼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 시너지 파워의 그 강도인데요. 왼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약하고, 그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강해지는 10단계까지의 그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다이얼이 달려 있습니다. 끝이에요. 네, 끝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다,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용접이 굉장히 쉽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좀 이따 테스트를 해볼 건데, 기존의 막봉, 우리 연강봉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게 용접봉 보관도 어렵고, 그리고 살 때 그 최소 단위 5kg 단위 막 이렇게 뭐 몇백 개씩 묶여있는 거, 그걸 사가지고 해놔야기 때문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용접을 코드를 꽂고 버튼을 이 트리거를 누르면 이 와이어가 쭉 나오면서 자동으로 그 용접이 되기 때문에 좀 손쉽게 용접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이게 지금 이 멜빵이 들어있어요. 이 멜빵이 들어있어서 이 어깨에 메고 다니기, 가방처럼 어깨에 메고 다니기는 좀 편한데 본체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했더니 봤더니 이 안에 열어보시면 여기 용접봉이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거 케이스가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손잡이를 달면은 이게 아무래도 여기 부분이 이 잡아주는 부분이 좀 이렇게 열릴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튼튼하게 만들어서 손잡이를 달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운 점이 있고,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스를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출장용이나 아니면 가정에서 간단한 용접을 할 때는 유용하게 쓸 수 있지만, 어떤 전문가분들이 어떤 그 퀄리티를 좋게 하는 그 용접에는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게 지금 이 안에 용접봉이 일반 철용 용접봉이 들어있는데 서스라든가 아니면 알루미늄, 다른 모재의 용접봉은 아직까지는 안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대문이라든가 어떤 우사의 그런 파이프, 그런 간단한 용접, 철 용접을 할 때는 유용하게 쓸 수 있지만 다른 소재의 용접은 하기 어렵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지금 시중에서 한 23만 원 정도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 기존 다른 그 논가스 용접기들이 저렴한 것도 한 3, 40만 원, 그 비싼 건 한 60, 70만 원 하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하고 이 안에 들어가는 용접봉도 1kg짜리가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용접봉 하나를 끼면은 2.6파이짜리 막봉을 한 100개 정도 사용할 정도의 양을 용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이 용접봉이 보통 논가스 용접봉이 한 5kg짜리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1kg짜리는 아직까지 판매하는 곳이 많지 않아서 그 시중에서 쉽게 구하기는 좀 어렵고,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방법이 가장 현재로서는 빠르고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동하실 때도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이동하셔가지고 코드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이 길이가 너무 짧지 않냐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본체가 가볍기 때문에 이 본체 자체를 들고 이동하면서 용접을 하는 방식의 용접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실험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용접기를 판매는 하지만 실제로 용접할 일은 거의 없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 이걸 조금 검증을 해볼까 고민하다가 용접을 전문으로 하시면서 이걸로 업을 삼고 계신 사장님을 섭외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와가지고 사장님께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면서 이 용접기가 어떤지 한번 이런 분들을 한번 쭉 해보면은 느낌 아니까 어떤지 한번 여쭤보려고 왔고, 사장님하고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접을 하는구나.
철판을 갖다가
되는 거야?
되는 거지.
오, 우와, 되네.
저 노가스 치고는 상당히 좋은 편이야.
네. 아, 지금 해보시니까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나쁘지 않다는 거죠?
예. 우리는 이제 가스를 쓰니까,
그치, 사장님 전문적으로 가스를 쓰시니까. 근데 가스에 비해서도 그렇게 뭐 떨어지는 퀄리티는 아니다, 이 정도면은.
그게 나쁜, 이 정도면 게 좋은 거야.
그리고 일반인들이 할 때도 하기에도 나쁘지 않고 쉽게 할 수 있고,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다.
쉽게 할 수 있고,
이 시중의 가격이 한 23만 원 정도 해요.
그렇지. 거저요, 그럼.
그러면은 가격도 나쁘지 않고 품질도 나쁘지 않고 추천하실 만하다.
요즘 아크 용접기도 보통 저기 하는데 뭐, 거저지.
그쵸, 한 20만 원 하니까. 제이식의 M100, 예, 추천.
제식.
네, 우리 집에서 경첩 같은 거 이렇게 이런 경첩 같은 거 떨어졌을 때, 예, 이거 한번 뭐 기사님 한번 부르면은 뭐 요즘에는 출장비랑 뭐 인건비 하면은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집에서 간단하게 용접할 수 있는 법 한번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완전히 지금 단단하게 용접이 됐거든요. 일단 용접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 그리고 제가 용접을 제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지만, 또 완전 진짜 말 그대로 완전 생초보도 용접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근데 생각보다 되게 진짜 용접이 됐어. 신기해. 네, 여러분, 이번에는 이게 제가 얼마 전에 그 심토스 거기서 이제 박람회에서 받아온 그 의자인데, 이게 각파이프를 이렇게 쭉 돼 있는 각파이프를 잘라 가지고 레이저로 절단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면, 예, 의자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를 제가 뒷부분에서 이렇게 용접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왔다 갔다 되잖아요. 이게 딱 고정되면은 더 튼튼하게, 예, 예쁘겠죠. 요거를 한번 제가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잠깐만, 이게 여러분 이거 해봤는데 용접이 안 돼요. 보니까 이게 서스입니다. 서스라서 용접이 안 됐던 거고, 안 되는 거고, 지금 전 아까 가접합을 했을 때 좀 용접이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이게 이게 철이구나 생각했는데 막상 용접을 해보니까 이게 안 돼요. 서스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 용접봉은 서스 용접은 안 되고, 확인한 결과 아직까지 이 용접기에 맞는 서스 용접봉은 안 나왔다고 합니다. 네, 서스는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서스 용접을 하면. 네, 밖에 나가서 한번 용접을 하고 왔는데요. 일단 전문가 분께 한번 부탁드려서 용접을 해본 결과 전문가 분도 굉장히 좋다, 예, 이 정도면 진짜 쓸만한 물건이라고 하셨고, 제가 처음 해봤는데도 용접 비드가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용접 앞으로 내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감이 좀 들었습니다. 다만 아까 제가 써슨지 모르고 그냥 용접했다가 이상 못했잖아요. 예, 그런 서스도 용접할 수 있는 용접봉이 빨리 빨리 나와가지고 다양한 소재에 용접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리뷰한 이 제품 5분께 그 무료 체험권을 나눠드리려고 하니까요. 화면 하단 더보기란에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